예, 성경에 보면 우리 주님과 우리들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선한 목자가 되시고 우리는 양이다 라고 성경은 설명합니다. 주님께서 선한 목자, 우리를 향한 좋은 목자가 되어주신다면 우리도 좋은 양이 되어야 됩니다. 선한 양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들이 선한 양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첫 번째 필요한 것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목자의 음성을 듣고 알고 따르며 살아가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것이 있는데 우리가 선한 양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오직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살아가야 된다. 오직 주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우리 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오직 선한 목자를 통하여서 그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이 주님을 통해서 인생을 교류하며 살아갈 때 그 인생이야말로 선한 영으로서 살아가는 귀한 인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문이다. 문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들락날락하는 것이 문입니다. 그 문으로 통하지 않고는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문이니까 나를 거쳐서 들락날락하면 안전할 것이다. 마음대로 드나들면서 좋은 꼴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오직 주님, 선한 목자 되신 주님으로부터 다스림을 받는 귀한 삶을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 앞에 선한 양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뭐라고요? 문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들락날락하면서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귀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우리의 삶의 통로가 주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문이 주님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선한 양들은 선한 목자를 통해서만 그 삶이 다스려지고 그 삶이 윤택해지고 그 삶이 아름다워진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시면서, 아 그래, 선한 목자 되신 주님, 선한 목자 되신 주님 앞에서 선한 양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저 예수님이야말로 나의 인생의 문이야. 문으로 들락날락하지 않고 어떻게, 어디로 내가 어, 왔다 갔다 할 것인가. 문 외에 다른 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 나만 손해다. 나만 힘들어진다. 문으로 정상적으로 출입을 할 때, 문을 통해서 내가 왔다 갔다 할 때 내가 정상적이고 아름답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직 예수님을 문이라는, 예수님이라는 문을 통해서 들락날락 하시면서 오직 예수님으로부터만 다스림을 받는 귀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 예수 안에서만 들락날락거리고 예수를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바로 선한 목자에 어울리는 선한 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 우리의 주님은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선한 목자가 되시는 우리 주님 앞에 선한 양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뭐라고요? 오직 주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살아가야 된다. 오직 주님을 우리 삶의 통로로서 여기면서 살아가야 된다. 우리의 인생의 문, 여닫이 문, 들어가고 나올 수 있는 문은 예수 그리스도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귀한 인생, 존귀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